네, 곰돌이. 그 다음 참가 2화가 시작됐습니다.
음,
그 다음 참가자는 곰돌이.
음.
오!
우.
<clears throat> 저는요 조용한 노래를 부를 것 같아요.
네.
신나는 노래를 부를 것 같아요.
조용한 노래.
왜요?
조금 쉬어가는 것도 있어야지. 너무 지금 달리고 있잖아. 힘들 것 같아.
뚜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정우야, 너무 쿵쿵대는데. 땡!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땡! 땡!
히죽히죽 잘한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땡이에요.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땡. 너무 쿵쿵댔어. 땡.
<laughs> 몇 개?
두 개.
와일드카드?
와일드카드.
쓰라고요?
음.
곰돌이 와일드카드!
좀 쿵쿵대긴 했지만 잘 불렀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곰돌이 다음 라운드에 집중합니다. 와 해야죠.
와.
부럽다.
여기까지 1부 할까? 1부? 정우야?
지금 2화예요, 2화.
여기까지? 2부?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저기 풀러야지.
더워.
응.
더워.
그렇게 뛰니까 덥지.
자, 잠만요.
음.
자.
음.
자. 오. 더워.
문 열렸어?
네.
어.
자, 그 다음 참가자는 자, 김수현이 씨는 맘대로 춤춰.
음.
We can, oh, we can, no, what can do we? Show.
올픽.
We can do, we go, we can do, we can do, we can do.
올픽.
김수현 이 올픽. 와, 찢었다.
와. 찢었다.
김선.
음. 3단 고? 오, 3단 고.
이렇게 좋은 날.
아이유?
김서원 씨 미공개.
찢었다. 오, 올픽.
와!
오, 너무 잘하는데.
참가자가 너무 잘하죠, 다들.
올픽이 몇 명이야? 너무 아주 치열하다.
최유찬 씨 나와주세요.
네.
저는요, 샤리쿤이라는 노래 부르겠습니다.
응.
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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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샤이키키쇼 쇼
쿵쿵대면 안 돼.
show we show
올픽.
show we can
잘했어, 올픽.
show we can show we can. 이거 공개예요.
춤을 잘 췄어, 춤을 잘 췄어.
Shall we? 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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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
올픽. 오, 잘했어.
네. 최효찬 올픽.
올픽.
와, 찢었다. <clears throat> 김요한 히야 몇 개?
찢었다. 땡.
탈락? 와일드카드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김요한 탈락.
탈락.
안데르센.
안데르센은 유명한 동화 작가예요.
혹시 그 노래 몰랐나? 누구야? 안데르센. 안데르센이요?
음?
자, 안델센. 안델센이 안데르센이네요.
맞아.
동화책 속에 있고 텔레비전에 있는 11개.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예비
11개.
안데르센 예비 합격입니다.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clears throat> 라벨 나오세요. 우와, 라벨. 라벨.
라벨.
라벨 쇼. 저는 라벨의 라벨.
음,
자기 노래?
음.
제가 제작곡을 한번 했어요.
네, 자작곡이 있어요?
제작곡.
들어보겠습니다.
또또또또또또또 두두두두두.
쇼위크쇼 쇼위키쇼. 저런데? 쇼위키쇼 쇼쇼고세 제트위크 쇼위키 쇼위키 쇼 오케이. 하트 몇 개입니까? 몇 개? 몇 개?
10개.
예비? 보류? 왜 이렇게 보류가 많죠?
음,
그 다음 참가자 이리크 1위 1위 1위.
음, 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1위입니다.
음, 음.
1위. 와, 1위 봐야죠.
어,
<clears throat> 전혀 어머, 해야죠, 해야죠.
뭘?
이거요.
어,
뚜뚜뚜뚜뚜뚜뚜. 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를 시작하고 온종일 한 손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올픽.
피곤해 죽겠네. 아직 안 했잖아요.
잘 불렀어.
지하철, 아니 미공개 아니에요. 지하철 속 그 이 장면 어제 꿈에서 갔나. 아참 매일을 지나치고 와우 바쁜 이 삶에 그날 한 날에 그 애를 보고 말야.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뭔가 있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이상하게 올 것만 같고.
올픽.
와! 네, 2, 1위 올픽!
어, 정말 이 노래가 좋아?
네.
음, 음.
뭔지 알아요? 뭔데요?
아픈 것 딱 질색인가?
네.
왜 근데 제목이 그래? 왜 아픈 건 질색이래?
몰라요? 일단 1위 올픽! 와, 성공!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49분, 이제 11분 남았어. 이화?
성민. 사랑을 해서 안 되냐고요. 정이 들면 성민!
올픽, 올픽, 올픽. 정우야 무슨 연극하는 것 같다.
네, 성민 올픽.
올픽.
와, 너무 잘죠.
와, 이건 트로트 같은데.
김태수.
김태수.
영원히 내 곁에 있어야 돼요.
떠나지 말아요. 세상에 모든 걸 잃어도 괜찮아요. 그대만 있다면, 그대만 있다면.
올픽.
왜요?
잘 불렀어. 올픽.
와! 이성택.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띠어삐어 어예. 왜요?
5개.
즉시?
탈락.
와일드카드 쓰겠습니까?
안 씁니다.
이성택 탈락? 브랜드 김. 남의 사랑 내려고 간대요 글쎄. 남의 사랑 내려고 간대요 글쎄. 이 한 잔 커피를 마시고 나면 거서 가야 한대요.
11개. 11개.
예비 합격자? 네, 음방을 보류, 아니 브랜드 김 보류. <laughs> 그 다음 참가자 콜라. 저는요 우유송 부르겠습니다.
우유가 먹고 싶네.
근데 있잖아요, 전 콜라기 때문에.
콜라를 먹어야 되나?
네.
콜라가 우유송을 부른다고?
아니요, 제로.
제로 콜라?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 나. 배탈 나면 병원 가. 딩동댕동 커피잔. 띵동땡. 뚜뚜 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11개.
아직 안 끝났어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 나. 배탈 나면 병원 가. 딩동댕동 커피잔. 딩동땡.
땡.
몇 개?
딩동 땡. 15개.
얘 5개는 안 돼요.
5개.
아, 방금 11개라면서요.
내가 그랬어?
네.
그러면은 11개.
예비 합격자입니다.
네.
콜라씨 예비 합격.
네.
그 다음 참가자는 이민헌.
네.
와, 이민헌!
네.
부럽죠?
저는요,
음,
슈퍼노바를 보겠습니다. I'm like a 썸타러 supernova.
음,
그럼 안 해요?
음,
저는 이민헌 씨 Supernova.
음.
I like 썸타러 supernova. Watch out. Look at me go. Look at me go. 재미 좀 벌. Bitch girl. So ha ha ha. 하하하. 꿈.
12개.
내 존재를 열어. This girl. 널 닮은 너. 넌 누구야? Hey. 잠깐만 뜨거워. 아, 오에. 지금 올픽?
12개.
12개 올픽이에요.
그래? 올픽.
거슬게 가져가 아, 오, 에이. 질문은 계속돼 아, 오, 에이. 우리 어디서 왔나 오, 에이.
12개. 올픽.
와, 이민호 씨 올픽. 와, 예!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와, 잘했습니다.
음,
이민원 올픽. 우와. 박선훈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그럼 안 해요?
아니야.
그 과수원길.
음,
박선훈 씨는 과수원길.
음.
동구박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
6개.
현재 6개. 동구박 꽃냄새가 실바람 타고 솔솔 둘이서 말이 없네. 얼굴 마주 보며 생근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옛날의 과수원길.
7개.
뚜뚜 현재 몇 개?
7개.
뚜두두두
쿵쿵쿵 안 돼. 쿵쿵쿵.
두두두두두두두두두.
9개.
향긋한 꽃냄새가 실바람 타고 솔 둘이서 말이 없네. 얼굴 마주보며 생각. 몇 개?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옛날의 과수원길, 먼 옛날의 과수원길, 과수원길.
9개. 10개. 11개. 오.
11개로 보류?
보류. 올픽은 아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미성.
이제 3분 남았는데.
Shall we go? We go, we go, we go, we go. 한번 눈 소리쳐봐.
올픽. 올픽.
정미성.
올픽.
너무 잘해? 아니, 찢었어?
무대 조명이 화려했어.
<laughs>
전등쇼!
아, 고모 공개 하나 더 해도 돼요?
그럼 여기까지.
공개 하나만 더 할게요. 진짜 재밌는 거. 강유해 씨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유해입니다.
네.
저는요 I am을 부르겠습니다.
네.
두두두두두두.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그거 안 해요? 심사?
뭐래?
다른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화면 보고 있었어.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넌 그만 믿으면 돼. I'm on my way. 그때는 바로 너야. 나쁜 누군가의 distant 제일 좋은 어딘가의 낯선 view.
너무 높다. 3개.
너무 독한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lying away. This I life is 아름다운 갤럭시.
5개.
Be your 장르로는 판타지.
7개. 당구 치는 거야?
내일 내 Get 열리는 거 big big stage. The very sign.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어제는 또 다른 짜릿한 나. 두려워 모든 게 열심히 해. Yes, Oh my God.
7개. 7개.
Yes, oh.
9개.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딘가에 낯선 view.
8개.
그 어딘가에 낯선 view 몇 개?
7개.
어, 왜 줄어들어요?
마이너스야.
아니, 마이너스 없어요.
마이너스.
I've been
그럼 8.
아름다운 갤럭시 be a liar. 장르로는 판타지.
9개.
내일 내게 열리는 그 big big stage.
10개.
The very star.
11개.
아이.
11개. 어, 조용하래. 11개.
올픽! 아, 올픽, 올픽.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시끄러워서 안 돼.
아, 진짜? 아, 올픽 한 번만, 한 번만.
그래, 올피.
와! <laughs> 너무 잘 봤어.
너무 시끄러우면 안 돼.
네, 너무 잘 불렀습니다. 네, 올픽.
올피.
예.
이제 2부 끝나? 2화? 8시야.
잠깐만요.
여기서 정리해주세요.
8시 아니에요.
1분이잖아. 8시 1분.
7시 58분.
7시 58분. 저 시계 좀 빠르네.
저 오민민, 저는 후렴 부분만 불러도 돼요?
음.
Oh my, oh my God, I need star, you know attitude. 내가 정할게, 나야 나, you know attitude. 이리저리 부딪혀도 알아 내게 너뿐인걸. Oh my, oh my God, I need star, you know attitude.
누구 노래?
아이브 따라따따따라따따따라따따따라따따따라따따 라따따따라따따따라 몇 개?
10개. 올픽은 아니야. 올픽 너무 많았어.
따라따따
10개.
올픽! 오케이, 오케이. 댄스 타임 아직 남았어. 뚜, 뚜, 뚜. 올픽, 올픽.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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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쇼관이케. Oh my, oh my God. And it's not in the attitude. 몇 개?
응?
몇 개?
11개?
올 아니야?
아니라고. 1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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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민민. 저 실명 공개도 되나요?
네.
제 실명은
음.
응?
신현민입니다. 네, 신현민 씨.
왜 실명을 공개했을까?
아, 있잖아요.
음, 음,
제가 지금 예명으로 오민민이라고 활동을 했었거든요.
네,
아, 근데 이번에 실명으로 활동을 한번 해보면 어떤가 생각이 들어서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신현민 씨의 보류입니다.
네.
네, 기만 씨. 자, 기만 씨.
2화 마무리해야 되는데.
2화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8시 1분이야.
마지막 참가자.
응,
저는 오늘만 I love you 부르겠습니다. 보이넥스트도어의.
응,
시작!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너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기지. 그런데 세탁기는 밀려버린 빨래를 토해내고 머리는 붕 떠 으스스해. 나 빼고 분주한 창밖은 벚꽃마저 바쁘고 한 생각이로 박자기 없어도 당장에 내가 낼 환생할 일만 무해도 쭉 팔았어.
응, 콩콩 안 돼.
꽃기나 쓰는 건 딱 죽기보다 싫은데 몇 개?
9개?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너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기지. 그런데 오늘만 I love you 아이스대로 사랑해라 말하고 말하고 후회하면 좀 괜찮을까. I love you. 솔직히 말해 음악 같은 건 감정 소모밖에 안 되고 가사 쓰고 기타 치는 건 억지스러운 감동 코드로 변질될 것 같았어. 이만할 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덤덤덤 yeah 뚜뚜뚜뚜 어떠 뚜뚜뚜뚜뚜뚜뚜뚜 덤덤덤 yeah 와우 와우 뚜뚜뚜뚜. 몇 개?
10개.
왜? 왜 올픽 안 줘? 잘 불렀잖아. 못 불렀어? 왜 못 불렀어? 이게?
응,
왜요? 그럼 이 노래 들어본 적도 없잖아요.
10개.
근데 왜 들어본 적 없는데 왜 그렇게 평가해요?
10개.
그럼 이 노래 들어봤어요?
그냥 처음 듣는 느낌으로 하는 거지.
바로 올픽!
뭐야, 심사위원이 올픽이 아니라는데 자기 맘대로 올픽이래.
바로 현재 2와 8이 안 눌렀죠? 슉,
음,
눈, 올픽! 올픽 할까요 말까요?
올픽에?
와, 올픽! 기만! 네, 감사합니다. 그냥 11개 할까요?
음, 음,
11개? 네, 11개로 예비 합격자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보류, 보류.
음, 안녕.
안녕.